뭐야? 짠. 다섯 시 예약인데 좀 늦었고 저밖에 없어요. 우리 모두가 지각하면 어떡하는 거야? 여기야. 안녕.
은비야, 왜 이렇게 예뻐졌어?
화장해서 그래. 동영상인데? 어, 재현이 그거 유튜브 그냥 그대로 올릴게. 얼굴 모자이크 안 하고.
은비는 이제 명예훼손 준비를 하면 돼. 명예훼손 준비.
자,
짠. 야, 뚜껑 따 종이가 없어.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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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편집 한 두 달씩 밀려있거든? 나 언제 올라갈지 몰라. <laughs> 스카이캐슬 스행님 같아.
무슨 마음이야? 효수야, 너도 이거 끼워야 돼. 이거 되게 오래 걸려. 애기 엄마가 해줄게. 킹 받네.
언제부터 제가 애기였냐고.
그러니까. 뭐야?
뭐야? <laughs> 야, 너무 가짜.
아, 들어.
야, 먹어.
좋아해.
이거 영상 못 쓰겠다. 야, 야, 소스 너무 맛있는데? 짭조름하니?
짭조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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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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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내가 포기하면. 야, 여기가 장난 아니네. 은비야. 어, 약간 모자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근데 맛있잖아.
근데 누가 조그만 거 시키네.
내가. 아니, 진짜 조그만한 걸 시킨 사람들이 적게 먹었어.
아, 근데 우리 과자도 많고 앞에 앞에 누구누구 없다고 했던 고려 할인마트도 있고.
과자가 많아. 먹을래.
이거 뿌려줄까? 이게 뭐야? 핫소스. 아, 나 핫소스 안 먹어.
나 매운 거 못 먹어.
너네 진짜 먹을 줄 모르는구나.
나 매운 거 존중 좀 해줘. 매운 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거더라?
숫자 세, 아, 최소 숫자 세 개씩이지.
야, 근데 이게 만약에 낼 게 없으면 등록을 할 수 없어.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몇 개나 해줬는데? 몇 개나 해줬는데?
나 몇 개야? 근데 다들 너무 잘 나온 것 같아, 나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일로 와봐. 내가 여기 다 해수마마. 다 줘봐.
많이 찍었다. 몇 장이야?
몰라?
리얼 많다. 세 장. 뭐? 원래 이 차전 시작하자고.
야, 나 숟가락 없어.
숟가락 없어?
내 이제 처음 그거 들자. 어, 근데 그거.
뭐라고?
너의 그 피부톤하고 너의 그런 어, 머릿결의 컬러와 너의 어떤 그런 머리색의 컬러와 그런 것이 굉장히 너무 고양이 안녕.
응? 계속 해봐봐. 응, 응. 응. 그래서 결론은 어떻다 오늘?
고양이 존나 예뻐.
아, 주어가 바뀐 것 같은데. 주어가 바뀐 것 같은데 지금?
응, 은비가 존나 예뻐.
<laughs> 그렇지, 그렇지.
우리 은비가 제일
저 오늘 일질이 굉장히 사나워서 여기 오다가 사고 낼 뻔했거든요.
저도.
야, 내가 오늘 자빠진 썰 얘기 안 해줬네.
왜 얘기해?
아니, 얘들아, 내가 오늘 자빠진 썰 안 해줬잖아.
아, 저도 안 궁금해.
딱 내리자마자 이렇게 윙 했는데 그냥 가, 갑자기 이렇게 완전 구른 거야 그냥.
한 바퀴를 그냥 거의 너 낙법했어 거의. 나 격투기 선수처럼 그냥 한 바퀴 이렇게 이렇게 약간 본능적으로 잠깐만 본능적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등으로 이렇게 굴른 거야 바퀴를.
마스크 낀 건 괜찮아.
그거 뭐예요? 소금통이에요. 아, 드셨어요? 네, 네, 저는 저는 열심히 민기팀의 유튜브 데뷔기.
네.
어, 아, 네. 오, 둘 다 우상. 어? 아, 여기 약간 삼양라면, 아니 삼양속이랑 약간 있더라고.
아,
그래서
유튜브 데뷔?
근데 언제 편집할지 몰라.
아, 신기하다. Hi 유튜버.
저희는 이제 송년회 끝나고 집으로 갑니다. 저희 뭐뭐 들었죠? 샌드위치, 마스크, 뭐 필통, 뭐 삼양라면.
에이, 양갈비.
소고기처럼 덜 익혀 먹으면 부드럽겠다.
오, 유튜브 조회수 잘 나와.
소고기 같아. 지훈아, 이거 어때, 나? 음, 좋아.
뭐야, 이츠? 안녕하세요.
어, 진로 팝업 스토어 왔어요. 어. 야, 포토존 있다. 이렇게 머리띠도 쓸 수 있고.
야, 우리 토요일 크리스마스야?
금요일 아니야? 수요일이었나? 몰라.
시간이 너무 빨라. 저랑 논 소감 어떠시죠?
네, 행복해요.
<laughs> 너무 설렙니다.
찍자, 찍자, 찍자. <laughs> 잠깐만. 어. 아, 야, 너무 잘 나왔어. 잠깐만. 너가 날 좀 더 봤었어야 된다. 그치? 예. 감사합니다. 지독한 가자. 아니, 원래 한 십 분 전에는 항상 열려있잖아? 이상하네. 야, 나 근데 이 모자 너무 마음에 들어. 어떡하지?
잘 어울려. 야, 근데 이거 상표 뗀 거지?
어, 이거, 아, 상표가. 야, 이거 상표 아니고 그거야. 재밌겠다. 심각하게 재밌었어.
잘, 최근에 본 것 중에 제일 재밌어.
마동석 나오는 거 봤는데 그냥 보는 내내 거의 잤거든?
그거 재미없다며.
아니, 솔, 아, 솔직히 진짜 너무 재미가 없었거든?
뭔 내용이었는데?
몰라, 기억도 안 나. 아무튼 오늘 본 거 너무 재밌었어. 개꿀잼. 시간 가는 줄 몰랐어.
음, 아, 시간 가는 줄 모르긴 하겠어.
그지?
와, 아찔하다.
그래, 지금. 아니. 저희 이제 카페 왔습니다.
여기 진짜 편하다. 소파. 너무 좋아.
어제 어때?
어. 어, 이쁘다.
오케이, 네.
너무 좋아. 이게 뭐라 하지?
리얼 생딸기.
응.
맛있다. 컨셉이다. 친구가 마카롱 만들고. <laughs> 은지야. <laughs> 뭐야?
아, 여긴지 어떻게 알았어요? 그냥. 아니, 요거트인데 그 이거 냉동 블루베리니까 아마 냉장고에 넣으면 물 나올 거야. 그러니까 따로. 고맙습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고터에서 받았어요. 잘 먹을게.
친구가 만들었대. 와, 마카롱. 와, 어마어마하다.
지금 이거 네가 만드는 거야?
아니, 친구.
친구가, 친구가.
뭐 장사해? 아니면 이렇게 알바?
아니, 그냥 만드는 거야.
집에서?
친구. 어.
이거를? 대단하다.
저희는 우육면 먹으러 왔어요.
아, 냄새는 향신료가 확.
이게 유명한 이유가 있어. 가지탕수. 어, 되게 맛있겠다. 아, 빨리.
아, 지금 몇 시야, 얘?
솔직히 한 시, 한 시까지 기다려보자. 이 분 남았어.
어, 이 분 남았어? 오케이, 오케이. 야, 너 빨리 와라, 이 분 남았어.
나쁘진 않은데 나 손 자주 간 스타일도 아니고. 진짜 너 먹지 마. 근데 지금 그 속으로 좋아하네.
아니, 나는 살짝만 얹이고 싶어서 뿐인데 갑자기 이렇게 빠질 줄 몰랐어.
채연아, 어때? 우리 좀 매력적인 여자들 같아?
그래?
없어.
이놈의 스타벅스 케이크.
이것도 말.
고마워. 이거 뭐야?
샴푸. 존나 웃기네.
너무 필요했어.
네. 저 작고 귀여운 손.
앙증. 아, 손이라며. 아, 몰라, 흥분했어.
어, 게임 돼? 장난 아닌데? 얘가 이겼어요. 그치? 끝까지 가봐야 된다고. 지금 한결 이거 뭐예요? 지금 이거, 이거 공간 뭐예요? 야, 점수 두 배야 지금.
와, 야, 너 뭔데 이렇게 잘했어?
두 배야, 두 배. <laughs> 야, 감성이야, 감성이다. 저 담비가 겁나 좋아하겠다.
나 아이스크림 아직도 안 먹었어. 그니까. 솔직히 사진을 찍었는데. 집에서도 못 누린 스피드. 되게
내일 모레 벌써 이천이십이 년이야. 삼 학년. 싫어하고. 김채님 생일 축하드리고요. 저 이제 갈게요.
할게 많다. 저 갈게요, 언니들. 생일 축하드리고요. 잘 가고 잘 쓸게. 사랑해, 고마워.
오늘도 출근했어요.
와우, 눈 겁나 많이 와요. 와우.
이거야.
어. 규빈이가 이것도. 여기는 리틀 방콕이에요. 규빈이 거의 한 얼마 만이지?
이 년 만? 왜냐면 우리가 입이 거기서 막 나오고 끝, 끝났잖아.
재수할 때 입시 보고가 막 내년에 가야 되겠는데?
재수
같이 가자.
규빈이가 사줬어요.
감사합니다. 이제 먹겠습니다.
그,
음.
아니면 알바를.
네네, 같이. 아, 아쉽네. 아.
아니, 나 그냥 잡고 있는 건데?
친구한테 델라포르테 망고인지 뭔지 사촌 언니가 갖다 준 빵인데 프랑스 직수입 빵이래요. 먹어보니까 맛있어서 갖다 주려고 가는 중이에요.
짠.
그 카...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 먹어보니까 응. 아침에 먹어야 돼 맛있는 빵. 음. 밀도 높은
구나, 이게 앞이구나. 어, 귀여워. 장난 아니다. 얘 빵 빨리 줘. <laughs> 음, 맛있겠다. 이게 리조또고, 먹물
정말 뭐였지? 오징어 뭐.
리조또?
맛있다. 짭조름하네. 하는 게 너무 어렵네.
말차 라떼 시켰어요. 마셔보자. 음, 진해. 내 스타일. 저 세상 같구나. 할머니랑 스타벅스 커피 테이크아웃 하러 갑니다. 할머니. <laughs> 할머니. <laughs> 땡겨서 커피 테이크아웃 하러 갑니다.
엄청 이쁘다. 얘 귀엽다. 너무 귀엽다.
그냥 마셨다가 혀 다 됐어요. 응? 너무 뜨거워요.
이것이 K 김장이로라.
여기다 김치 엮고 똥 엮고 저거 많아요. 엄마 안 먹어야 돼?
Oh my god.
왜? 야, 이거 털어.
너무 대단해. 안 힘들어?
힘들지, 지금. 일로 줘.
양이 너무 많은데?
너 이제 버무려야 돼, 우리.
자야 돼.
이거 김치 열려 갖고 와.
헉, 할머니 목소리 다 쉬었다. 근데 김치가 그렇게 많던 게 이게 끝이야?
이런 거는
이런 거 떼야지.
양념 너무 많아. 이게 뭐야? 배추 이게 끝이야?
통 몇 달 나오지도 않았어.
어, 근데 김치 맛있어 보인다. Oh my god. 김치 이 차전. Oh my god. 이거 다 씻어야 돼요, 이거. 이제 다 씻고 자르고 양념을 묻히면 됩니다. 끝! Finish!
냄새 너무 맛있다.
거예요? 꾸어리.
혼자 하시는 것 치고.
음.
<laughs>